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는 한 지역의 단일 교회가 아니라 세계적인 교회의 한 부분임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안식일학교에서는 세계 속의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총 제목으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면서 우리의 갈 길과 할 일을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 기에 한 번씩 네 번에 걸쳐서 특순을 준비했는데요. 우리 조광림 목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 첫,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로 세계 속의 로마린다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모든 성마다 다 족보가 있습니다. 어, 제가 로마린다에 와서 어떤 젊은 집사님을 한 분 만났는데 제 본하고 같아요. 제가 풍양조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상당히 나이가 어린데도 족보를 따져보니까 내 할머니가 되더라고요. 조승자 씨 왔어요? 노래하러 갔습니까? 예. 조승자 씨가 풍양조씨인데 저희 할머니가 돼요. 족보를 따져보니까. 그래서 할머니 노릇하느라고 뭐 맛있는 거 있으면 자꾸 갖다 주는 것 있죠. 족보를 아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어, 안신학교에서 저에게 이런, 어, 이것을 맡겨서 일기, 일기, 이기, 삼기에 사기까지 어, 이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재림교회 조직과 세계 속의 로마린다 교회의 사명. 어, 여러분 세계적으로 제칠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몇 명인지 아세요? 그거 맞추시는 분 제가 백 불을 드릴까요? 이영진 목사님? 몰라요? 제가 백 불을 걸면서 좀 떨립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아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우선 네?
백오십만?
틀리시면 백 불 내야 돼요. 아, 우리 족보를 한번 봅시다. 우리 교회가 언제 어떻게 조직됐으며 어떻게 해서 시작했는지, 예, 저기 너무 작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윌리엄 밀러는 이거는 우리 교회에서 쓴 게 아니라 교회 밖에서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를 정의한 겁니다. 윌리엄 밀러는 뉴욕주 로 해밀턴에 사는 침례교회의 평신도였다. 밀러는 구약 성경의 다니엘서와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을 중심으로 성경의, 성경의 예언을 연구한 결과 그리스도가 천팔백사십사 년에 재림한다고 주장하였으나 천팔백사십사 년 예고되었던 기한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없었다. 이에 성경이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자신들의 해석이 잘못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다시 모여 성경의 예언을 연구하며 윌리엄, 윌리엄 밀러의 시한부 종말론이 잘못된 성경 해석임을 깨달았다. 여러 교회에 소속된 개신교 목사들과 평신도 지도자, 지도자들이 한테 모여 성경의 정통적 교리라고 판단되는 교리들을 연구한 결과 안식일, 예언의 은사, 성서의 기별 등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특유의 교리 외에 여러 보편적인 개신교 교리들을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교리로 확정하여 새 교파를 탄생시켰다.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라는 명칭은 천팔백육십 년에 정해졌으며 교단 조직은 천팔백육십삼 년에 공식 출범하였다. 이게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역사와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은 대강 비슷합니다. 어, 우리가 존경하는 화잇 여사도 감리교인이었었죠. 그리고 회중교회, 침, 특별히 안식일은 침례교회 안에 안식일을 지키는 조그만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로, 그분으로, 그분들로부터 제칠 일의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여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합쳐서, 어, 재림기별과 안식일 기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들 모였는데, 문제는 이걸 빨리 세상에 전해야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 기별이 전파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때는 뭐 제가 알기에는 전화도 없었고 비행기도 없었고 그런 때인데, 이걸 빨리 전하기 위해서는 책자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책자를 만들어 출판하려면 재단법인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재단법인의 책을 안식일 기별과 재림 기별을 전하기 위해서 재단 법인을 만드는 그 이름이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교회는 교회를 만, 여기 좀 밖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안식일 교회를 정의할 때는 그래서 이런 교파가 생겼다 하지만은 본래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교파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기별로 시작됐습니다. 무브먼트로 기별을 전하는 단체로 시작됐는데 그것이 내려오면서 다른 교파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도 교파가 되고 조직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천팔백육십 년 초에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예, 그럼, 그러면 우리가 속한 우리 교회의 족보가 어떻게 되는가? 대강 세계를 어, 열세 등분으로 나눴습니다. 전 세계를. 그래가지고 그 열세 등분으로 나눈 것을 지회라고 부릅니다. 영어로 디비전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그 한 지회, 우리는 북미지회에 속했죠. 북미지회 안에 연합회가 몇 개가 있냐면 백삼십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합회 안에 합회가 있어요. 합회가 육백오십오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한 동남가주 합회는 이 육백오십오 개 합회 가운데 한 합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북미 지회 같은 그런 지회가 세계적으로 열세 개가 있어요. 그만큼 우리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족보가 그만큼 큽니다. 우리가 그런 족보 가운데 속한 교회입니다. 교인수가 얼마나 될까? 이천만 명입니다. 대강 이천, 이천삼십사만 삼천팔백십사 명. 이것이 이천십칠 년 유월 삼십일 현재의 대총에서 나온 통계입니다. 이천만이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인데 하나, 어, 하나 흥미로운 것은 안교생 수가 어, 침례교인보다 적어요. 왜 그럴까요? 장로님, 왜 그럴까요?
예, 침례만 받고 나오지 않은 게 아닐까요?
예, 제일 침례 많은, 많이 받는 데가 교육기관입니다. 특별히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침례를 수백 명씩 주고 전국적으로 수천 명씩 주는데 그 아이들이 침례만 받았지 졸업한 다음엔 어디 가가지고 어디에 나가는지 몰라요. 그러나 침례 교인수로는 다 등록이 됩니다. 저 아프리카 같은 데 가가지고 한번 전도하게 되면 한 이천 명 침례를 받아요. 그래서 그 침례 숫자가 대총회로 올라가 가지고서 이천만 명 안에 침례 숫자가 기록되지만은 그 사람들이 어디서 안식일학교에 나가는지는 몰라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한 삼십 퍼센트가 안식일에 교회 안 나온다고 대강 그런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진짜 교인수는 안식일 학교 학생 수가 진짜 교인수인지 몰라요. 아, 이 침례 교인수는 침례받고 등록, 등록된 숫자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북미주의 안에는 연합회가 아홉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합회가 오십구 개가 있어요. 교회가 오천오백이십 개가 있는데 로마린다 교회가 그 오천오백이십 교회 안에 하나입니다. 우리, 우리 족보가 큽니까? 우리 가정이 커요? 예. 우리가 속해 있는 동남가주가 오천오백이십 개의 교회가 있는데 로마린다 교회가 그 오천오백이십 교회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 우리 식구들이 적지 않습니다. 아, 굉장히 많아요. 침례 교인 수는 일백이십삼만 칠천사 명입니다. 동남가주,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이, 이 동남가주 여기입니다. 이, 이 캘리포니아에 네, 네 합회가 있습니다. 북가주, 중가주, 동남가주, 그 다음에 남가주. 그런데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동남가주 합회에는 교회가 백오십일 개가 있습니다. 그 백오십일 개 가운데 로마린다가 하나예요. 근데 교인수는 비교해보지 않았습니다만은 우리 로마린다의 교인수에 비하면 백오십일 교회 가운데 우리는 중상에 속합니다. 어, 그 다음에 집회소가 열둘이 있고 또 그룹으로 모이는 데가 열네 개, 열네 개, 열네 개가 있고 침례 교인수가 얼마입니까? 칠만 사천백칠십 명. 그러니까 동남가주의 침례교인수가 약 칠만 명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칠만 명 가운데 한 분입니다. 어디 이만하면 우리 족보가 괜찮아요? 제칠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가문이 괜찮습니까? 우리가 꽤, 꽤 큰 집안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식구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 로마린다 교회가 우리의 교회 사명이 무엇인가? 이게 중요하죠. 우리가 교인 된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보다 우리 교회 사명이 무엇인가? 첫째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우리 로마린다 교회의 세계적인 사명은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뭐를 전하는 거예요? 왜 복음을 전합니까? 왜 복음을 전해요? 그런 거 좀 생각해 보셨어요? 왜 우리가 연금, 헌금을 합니까? 왜 우리가 청지, 청지기 직분을 맡아가지고 있습니까? 왜 복음을 전해요? 그 까닭은 누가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 맞이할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냥 교회 나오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연구하고 의논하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는 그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로마린다 교회의 책임입니다. 왜 우리가 한국 교회로 남아 있습니까? 제가 미국에 와서 우리 미국에 올 때 나성중앙교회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 재림교회는. 그래서 저쪽에 동쪽에 가서 공부하면서 두 번째로 워싱턴 한국인 재림교회를 시작했는데 지금은 한 백삼십 곳이 되거든요. 그때 우리가 한국교회를 조직할 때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것을 잘 모르실 거예요. 우리들은 합회를 찾아가고 연합회를 찾아가고 지회를 찾아가고 대총회까지 찾아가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겠다고 허락해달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허락 안 해줘요. 왜 그러냐? 너희들 미국에 왔으면 미국에 왔으면 미국 와서까지 왜 조선 사람 노릇하려고 그러느냐? 미국에 왔으면 미국 교회 나가가지고 미국 사람하고 같이 예배 보지 왜 그렇게 자꾸 떨어지려고 그러느냐? 그건 한국에서나 그렇지 미국에서 와서까지 그러면서 뭐 옛날에 스웨덴이나 독일이나 여러 유럽에서 와서 자기네들끼리 예배 보던 교회가 얼마 가니까 전부 다 미국 교회하고 합해가지고서 없어졌으니까 너희 그러지 말고, 여러분 이게 미국의 한국인 제칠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의 역사입니다. 아, 그때 지금 은퇴한 제 나이 되는 사람들이 그때 목사들이었고 협의회를 맡아가지고 우리 한국교회를 어, 조직하자.
그런데 어디서 그 미국의 행정자들이 어디서 꼼짝 못했는지 알아요? 저는 이 일을 위해서 spokesman으로 동쪽에서 공부하면서 네 합회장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한 사오십 명 되는 워싱턴 제, 한국인 재림교회에 한국에 나갔던 선교사들은 다 불러가지고 설교시켰어요, 목사님. 다 불러가지고. 마지막에 누구까지 불러준다면 피어슨 목사 대총회장까지 불렀습니다. 허락을 안 해줬어요. 와서 좀 보라고, 우리 예배 보는 거. 클리블랜드 유명한 흑인 목사님, 목회부 부장으로 계시던 그 목사님까지 불렀어요. 그때 그분들이 아주 반대했습니다. 한국의 선교사로 나오셨던 분들도 지금 녹음합니까? 녹음합니까? 케빈, 녹음합니까? 그럼 내가 조심스럽게 얘기해야지. 좋은 말만 얘기해야지. 예, 정말 슬프고 그런 일들이 많아서요. 제가 마지막으로 합회장을 만날 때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국 교회 목사가 한국 가정을 몇 가정이나 방문했느냐 물어봤어요. 몇 가정이나 방문했느냐. 우리 부모 generation에 한국말밖에 모르는 그분들을 몇 분이나 방문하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얘라 마지막 원자폭탄을 터뜨리자 그래가지고 제가 그 책임자에게 뭐라고 얘기했, 얘기했냐면요. 저는 직접 다니면서 그 교섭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에, 다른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에스겔서에 보게 되면 너희가 너희 맡은 일을 하지 아니하면 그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제가 그 성경, 그 성경절까지 됐거든요. 한국 분들이 구원받지 못하면 한국 사람들의 피를 당신의 손에서 찾을 거를 아느냐? 그거, 그거 원치 않으면 우리 일은 우리에게 맡겨달라. 우리가 한국 사람의 복음 전파는 한국 사람의 전도는 우리가 맡아서 할 테니까 그건 우리에게 맡겨달라 그랬더니 대총회장님이 나오셔서 안식일에 우리와 다 같이 예배를 보시고 한 주 후에 워싱턴 한국인 교회에 목사를 줬어요. 인증하고. 이렇게 돼서 교회가 시작됐습니다. 예. 그냥 자동적으로 슬슬슬슬 모여가지고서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한 백삼십 교회가 있는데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안기 교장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로마린다 제칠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제일 목표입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사랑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사랑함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커뮤니티 서비스도 지역 봉사도 지역 봉사에 그냥 뭘 나눠주는 게 아니라 그 나눠주면서 거기에 복음을 같이 나눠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합니까? 안 합니까? 우리가 지금 해요 안 해요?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임장로님 매안식일 방문하시고 우리 임장로님 같은 분이 로마린다 교회에 좀 많아야 되겠어요. 세계적인 사업을 돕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가? 우리 선교사 보냅니까? 선교사 몇이 보내요, 우리? 선교사 몇이 보내요? 몇 명 보냅니까, 목사님?
저희가 저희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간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재정을 부담해주고 생활비를 좀 보태주면서 세계적으로 내보낸 선교사가 몇 명이나 돼요? 엘에이의 어느 장로교회는 한 교회가 이백 명의 선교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교회의 그 월정연금 가운데 거의 칠십 퍼센트가 그분들을 서포트하는 데 사용돼요. 아시겠어요? 이것 좀 우리 새교회 가면서 그런 조직을 좀 개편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십일금을 갖다가요, 저희 교회에서 쓸 수 있다면 우리도 충분히 교회 갈 수 있어요.
그 문제는, 그 문제는 지금, 그 문제는 지금 얘기할 거 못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 세계를 돕는데, 장장로님 세계를 돕는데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걸 제가 두 가지 오늘 얘기하려고 참 우리 안식일 교장이 저에게 이거 잘 바뀌었다 생각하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십일금을 낼 때 어떤 생각으로 십일금을 내세요? 십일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것을 도로 되, 되돌려 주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시, 우리가 백 불, 백 불 십일금 내게 되면 백 불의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인 사십 불은 합회에서 쓰지 못하고 합회에서 상부기관으로 올려보냅니다. 연합회와 지회와 대총회 기관으로 사십 퍼센트를 올려보내요. 우리가 내는 십일금의 육십 퍼센트만 합회에서 인건비로 목사의 봉급으로 나갑니다. 약 사십 퍼센트, 육십, 사십 퍼센트는 우회 기관으로 올라가가지고 그것이 어디로 가나 하면 저 아프리카에 한 달에 백 불씩 받으면서 복음 전하는 목사들의 생활비로도 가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십일금을 낼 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물건을 도둑질하지 않고 하나님 앞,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되돌려준다고 하는 그 선을 넘어서 우리는 십일금을 내는 것이 뭐 하는 겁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 못하는 데에 일하는 저 아프리카나 여러 미개 지역에서 일하는 그분들의 그 목사들의 어떤 나라에서는 목사들의 봉급이 한 달에 백 불입니다. 이백 불이고 삼백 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십일금을 바칠 때 우리는 무슨 마음으로 바쳐야 하나 하면 세계적인 사업을 돕는다고 바쳐야 합니다. 우리 교회 목사 봉급 받기 위해서 우리가 십일금을 화폐로 들여보내는 게 아니라 내 십일금이 물론 우리 교회 목회자들도 돕지만은 이것이 대총회로 올라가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사업을 돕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내고 있는 십일금입니다.
그런데 그 한 가지는요. 지금 우리 교회가 십일금을 내는 우리 교회 조직에 의해서 하지만 약간은 좀 다른 데서는 저 백 명씩 보낸다는 그 선교사에는 그 자체가 우리 교회와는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는 그렇게 하지만은 우리가 그와 같이 우리 십일금은 우리가 한다고 하면 아마 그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좀 그거에 비교해서 지금 저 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장로님 제가 시간이 없어서요. 좋은 말씀이지만은 어, 그만쯤 하시고 안식학교 헌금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시조사 이영미 목사님 아세요? 우리 옛날 시조사 무슨 돈으로 줬어요? 열셋째 헌금으로 줬거든요. 열셋째 안식일에 드리는 헌금으로 우리 한국 시조사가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일날 안식일 연금을 드릴 때 일 불을 내시든지 오 불을 내시든지 십 불을 내시든지 그게 그냥 있으면 내가 없어도 되는 게 아니라 꼭 기억하세요. 내가 봉투에 안식일, 안식일 학교 연금을 낼 때 그것이 어느 나라에 어디에 교회 벽돌로 가는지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적인 사업을 돕는 것이 어, 직접으로 세계 사업을 돕는 것이 이 십일금과 어, 안식학교 헌금입니다. 이제 마칠 시간이 돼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 어떤 땅을 많은, 땅을 많이 가진 부자가 소크라테스를 찾아왔대요. 소크라테스 앞에서 내가 땅이 얼마나 있는 줄 아느냐 그랬더니 그래 어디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소크라테스가 세계 지도를 갖다 놓고 내가 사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 내가 사는 동네가 어디냐, 내가 사는 골, 네, 네 땅이 어디 있느냐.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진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십오 절에 보면 보라 그에게는 열방은 통에 한 방울, 무리는 한 방울 물 같은 존, 한 나라가 물 같은 존재요. 티끌 같은 먼지 같은 존재라, 존재라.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말한 것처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누구라고요? 할머니, 우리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왕이라고요. 왕. 왕. 여러분, 어, 지금부터 오월 말까지 기도 좀 열심히 하세요. 한국에 무슨 일 일어나는지 알죠? 어, 우리 문 대통령과, 어, 북한의 김정은 씨는 사월 말에 회담을 하고, 어, 북한의 김정은과, 어, 트럼프 대통령은 오월 말에, 에, 회담을 합니다. 그게 잘 되게 되면 한국에는 핵이 없어지고 우리 남한은 정말 잘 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오월 말까지는 우리 열심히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약속하시겠어요? 예, 꼭 좀 기도하시자고요. 예. 우리는 그런 백성입니다. 우리는 왕이에요. 할머니 누구예요? 누구예요? 왕이에요. 베드로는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왕 같은 족속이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 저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린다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주님께 왕 족속들, 예, 십일금 내실 때마다 내가 우리 교회 오충환 목사님의 봉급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전 세계의 목사의 봉급을 우리가 서포트한다고 생각하시고 자부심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안식일의 꿈을 낼 때마다 이것이 저 어느 미지에 가가지고서 어느 예배당 짓는데 기둥이 하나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헌금을 충실히 내시고 그냥 남은 돈으로 내시지 마시고 일주일 동안 준비하셨다가 이런 세계적인 사업에 여러분들이 다 동참하시게 되면 우리 제, 로마린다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 우리는 누구예요? 세계적인 식구입니다. 여기만 아니라. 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오실 때 많은 영혼들을 같이 모시고 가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